이런 경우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이 가능할까요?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우연치 않게 발생되는 사건 사고들로 인해 그동안 한 번도 적용하지 않았던 보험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설계사분께서 좋은 상품이라고 권유해서 들어놨어요.
실제로 본인이 필요에 의해 가입을 하신 분들보단 권유로 인해 가입하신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다 보니 약관이나 보험 특성에 대해 자세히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줄여서 일배책. 많이 들어보셨죠? 약관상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타인의 신체에 피해를 입혀 법률상의 배상 책임을 부담함으로써 입은 손해를 보상합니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 친구들과 공놀이를 하다가 친구가 밀치면서 크게 다치게 된 A군 같은 경우 병원 정밀검사 결과 전방 십자인대 파열을 진단받고 며칠 뒤 인대 재건술 등을 시행받게 됩니다. 다행히 A군을 밀친 친구의 부모님께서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을 들어놓았기에 이 보험을 통해 사고 접수가 이루어졌습니다. 위 약관 내용대로 보험 접수가 이루어지면 사고 사실 확인 절차를 거쳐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신체 피해를 입혔을 때 보험 처리를 통하여 이 특별약관에 따라 보상합니다.
아, 친구끼리 놀다가 다쳤는데 무슨 보험 처리를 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물론 경미한 사고인 경우 잘못을 인정하고 쉽게 마무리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방십자인대 파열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아야 할 상황은 결코 쉽게 넘길 사안이 아닙니다. 특히 아직 미성년자일지라도 장기간 요양이 필요하고 혹시나 생길지 모르는 후유증 때문에 치료뿐 아니라 재활까지 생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행인 것은 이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을 통해 접수가 되었다면 피해자의 호전 상태와 경과를 지켜본 후 그동안 치료비를 포함하여 발생한 손해에 대해 피해 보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또 다른 사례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거하게 술 한잔 걸치신 B씨. 그는 오랜만에 만난 동창과 함께 2차로 노래방을 가기 위해 걷고 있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많은 노래방이 있었지만 B씨는 자신이 자주 가는 단골 노래 연습장을 가야 한다며 C의 부축을 받고 함께 걷고 있었죠. 노래방은 지하에 위치해 있었고 출입을 위해 계단을 내려가던 중 사고 당시 주취 상태의 B는 몸의 중심을 잃어 부축하던 C를 그만 밀어버리게 됩니다. 이 사고로 크게 다친 C는 오랜 시간 동안 병상에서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추석 이전에 조상의 묘에 자란 잡초 제거와 묘주위를 정리하기 위해 모여있던 K씨의 친인척 및 가족. 그들에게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생길 거라는 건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평상시에 예초기 담당이었던 K의 사촌 L씨. 그는 작업 준비 중 예초기 손잡이를 잡지 않은 상태에서 스타터를 당기는 과정에 회전 칼날이 바닥에서 튕겨 돌아가면서 L씨 자전방에 서 있던 피해자 K씨의 우측 족부 발등을 칼날로 다치게 합니다. 큰 비명소리와 함께 아수라장이 된 현장. 이 사고로 우측 발목의 다발성 심부열상과 신경 및 동맥 파열, 그리고 발가락 신전건 파열, 개방성 골절 등으로 오랜 기간 병원에 치료를 받아야 했던 피해자 K씨. 위 사례들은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으로 처리가 되었던 사례들로 이 밖에도 많은 사건, 사고, 그리고 사례들이 있답니다. 이렇듯 만능에 가까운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은 우리의 생활 속에서 피해자나 가해자의 손해를 당사자 간 큰 분쟁 없이 원활하게 해결해주는 정말 이로운 사회경제제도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배책에도 보험회사의 책임을 무한대로 담보하는 것을 방지하고 이를 악용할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를 배제하기 위해 다음의 면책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3조 보상하지 아니하는 손해. 회사는 아래의 사유를 원인으로 하여 생긴 배상 책임을 부담함으로써 입은 손해는 보상하여 드리지 아니합니다. 1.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고의. 2. 전쟁, 외국의 무력행사, 혁명, 내란, 사변, 폭동, 소요 기타 이들과 유사한 사태. 3. 지진, 분화, 해일 또는 이와 비슷한 천재지변. 4. 핵연료물질 또는 핵연료물질에 의해서 오염된 물질의 방사성, 폭발성 또는 그 밖의 유해한 특성에 의한 사고. 5. 제4호 이해의 방사선을 쬐는 것 또는 방사능 오염. 그 원인에 직접 간접을 묻지 아니하고 아래의 사유로 생긴 배상 책임을 부담함으로써 입은 손해는 보상하여 드리지 아니합니다. 1. 피보험자의 직무수행에 직접 기인하는 배상 책임. 2. 보험증권에 기재된 주택을 제외하고 피보험자가 소유, 사용 또는 관리하는 부동산으로 인한 배상 책임. 3. 피보험자의 피용인이 피보험자의 업무에 종사 중에 입은 신체 장애에 기인하는 배상 책임. 4. 피보험자와 타인 간의 손해배상에 관한 약정이 있는 경우 그 약정에 따라 가중된 배상 책임. 5. 피보험자와 세대를 같이하는 친족에 대한 배상 책임. 6. 피보험자가 소유, 사용 또는 관리하는 재물의 손해에 대하여 그 재물에 대하여 정당한 권리를 가진 사람에게 부담하는 배상 책임. 단, 호텔의 객실이나 객실 내의 동산에 끼치는 손해에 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7. 피보험자의 심신상실로 인한 배상 책임. 8. 피보험자 또는 피보험자의 지시에 따른 폭행 또는 구타로 인한 배상 책임. 9. 항공기, 선박, 차량, 총기의 소유, 사용, 관리로 인한 배상 책임. 10. 주택의 수리, 개조, 신축 또는 철거 공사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 그러나 통상적인 유지, 보수 작업으로 생긴 손해에 대한 배상 책임은 보상하여 드립니다. 11. 폭력행위로 인한 배상 책임.
지금까지 일상생활 중 알아두고 머릿속에 각인해두면 우연한 사고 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디까지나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함이겠으나 이러한 제도에 가입이 없다면 가해자가 자력으로 모든 손해를 배상하여야 하므로 이 또한 피보험자인 가해자의 경제적 손해를 담보하는 것에 해당하므로 피해자나 가해자 모두에게 매우 유용하고 중요한 보험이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헤어지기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